수사에 개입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한 장관 측은 아니 장관으로서의 임무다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일단 한동훈 장관의 국회에서의 그 발언을 다시 들어볼 텐데 저희가 어제 본방송에서 들려드렸던 것과 달리 민주당 의원들이 뭐라고 뭐라고 외치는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저희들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노웅래 의원이 청탁을 받고 돈을 받는 현장이 고스란히 녹음되어 있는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청탁을 주고받은 뒤 돈을 받으면서 저번에 주셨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라고 말하는 노웅래 의원의 목소리, 돈봉투 부스럭거리는 소리까지도 그대로 녹음되어 있습니다. 뇌물 사건에서 이런 정도로 확실한 증거들이 나오는 경우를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 밖에도 귀하게 쓸게요. 고맙습니다. 내용이 적힌 노웅래 의원의 자필 메모와 핸드폰 비번은 어떻게 됐습니까? 불법 자금을 받는 거짓 언론보도가 펼치고 있습니다. 되지 않아야 할 이유를 저는 조작한 거라고 거짓 음모론. 국민들께서 오늘의 이 결정을 오래도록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뭐라고 뭐라고 하는 외침을 어제는 저희가 잘 못 들었는데 다시 들어보니까 핸드폰 비번부터 풀어라, 쇼 그만하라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쇼 그만하라. 어제 박용진 의원도 얘기했듯이 민주당 의원들은 한 장관의 저 발언을 상당한 도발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급기야 원내대표는 한 장관의 저 발언 때문에 노웅래 의원 체포동의안이 더 부결됐다라는 발언까지 해서 논란이 인 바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한동훈 장관이 피의 사실을 공표했다라고 문제를 삼고 있는데 어떤 문제 제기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마치 검찰 수사관이 수사 상황을 브리핑하는 듯한 태도와 발언을 했습니다. 명백히 피의사실 공표에 해당하는 중죄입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가 아니라 검사로 와서 오히려 국회를 도발하는 거 아니냐고 느낄 정도였는데요.
참으로 가관입니다. 조작 수사로 만들어낸 혐의를 깨알같이 공개하면 의원들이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켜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 야당을 모독하는 오만하고 뻔뻔한 행태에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어제 본회의장에 서 계셨던 것은 법무부 장관 한동훈입니까? 아니면 정치적 야망을 품은 예비 정치인 한동훈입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향해서 검찰이냐, 피의 사실을 왜 공표하냐라고 문제를 삼은 겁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방탄정당이란 비판을 듣게 된 민주당이 한 장관 탓 돌린 게 낯이 두껍다, 장관의 책무다라고 맞비판을 했습니다. 이번에 국민의힘 입장입니다.
이유를 법무부 장관 탓이라니 듣도 보도 못한 적반하장입니다. 국회의원의 특권으로 범죄 혐의자를 보호했다는 비판이 두려웠는지 뜬금없이 부결의 이유를 장관 탓으로 돌리는 민주당의 낯이 참으로 두껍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국회법 구십삼 조에 따라 장관의 한 일을 한 것뿐입니다. 민주당의 어제는 두고두고 헌정사의 수치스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자, 한 장관의 저 발언은 문제 있다 아니면 없다, 장관으로서 해야 할 일이다 놓고 토론하겠습니다. 먼저 어, 전용기 의원.
네. 그러니까 수사 상황을 보고받지 않는다고 한동훈 장관은 지, 직접적으로 굉장히 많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김건희 여사 수사와 관련돼서 어떻게 됐냐, 그리고 국민의힘 관련된 수사 어떻게 됐냐 물어보면 한 장관은 내가 개별 사건에 개입하기를 바라느냐 이런 식으로 항상 이야기를 해왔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본회의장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뭐 돈봉투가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다, 이것, 이것처럼 명백한 증거가 있는 뇌물 사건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본회의 표결이 마치 어, 부결되지 못하게끔, 그리고 이 정도까지 얘기했는데 당신들이 부결하겠어? 이런 느낌까지 줄 정도로 굉장히 낱낱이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예.
사실 여기에서 노웅래 의원이 반박을 한 게 뭐냐면 왜 증거가 있으면 나한테 한 번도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고 조사 과정에서도 한 번도 알려주지 않았냐. 그리고 지금 여기 와서 의원들의 표결에 영향을 미치려고 하나하나 다 까면 나에 대한 방어권은 누가 지킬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원래 기존에 다른 장관들이었다면 객관적인 사실만을 근거해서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고 본인은 부인하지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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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을 봤을 때 구속영장을 청구할 이유가 있다라는 정도의 어, 브리핑 정도만 하는데 한동훈 장관이 어저께, 아, 그저께죠. 그저께 본회의장에서 보여줬던 것은 마치 이 사람은 완벽한 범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찬성을 해서 구속을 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민주당에서는 반발을 안 할 수가 없었고 어, 박홍근 원내대표가 어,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 의원들에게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은 저는 일정 공감을 하는 게 어, 처음에는 의원들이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예.
이 정도 증거가 언론에서 많이 나왔으면 실제로 우리가 방탄정당이라는 오명을 받지 않으려면 찬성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음. 예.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었는데 한 장관이 마치 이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고 범죄자다라고 낱낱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막 소리도 지르는 모습을 봤잖아요. 많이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이거 진짜로 조작 수사의 의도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까지 법무부 장관이 어, 선을 넘어오는 것이냐라고 하면서 좀 바뀌는 기류가 저도 느껴졌습니다.
어.
어, 그런 측면에서 한동훈 장관은 어, 다른 장관, 다른 법무부 장관들의 이런 어, 체포영장 동의서를 어, 브리핑하는 것이 굉장히 좀 부적절했다. 저희는 그렇게 봤습니다.
한동훈 문제 있다.
문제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대한 반박, 천하람 변호사.
아, 문제 전혀 없죠.
음.
솔직히 이게 적반하장 해놓고 핑계 댈 거 없으니까 핑계 대는 건데요.
저는 이럴수록 민주당에서 아 이거 뭐 자꾸 한동훈 선거운동본부 돌리나, 아니 뭐 뭐만 하면 자꾸 한동훈 장관 띄워줘요. 막 자꾸 일면에 내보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이 체포동의안을 설명하는 법무부 장관의 역할이라는 거는 왜 체포가 필요한지, 범죄 혐의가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증거가 있는지를 설명하고 이 체포동의안을 통과시켜달라고 설득하는 역할입니다.
예.
당연히 얘기해야죠. 기존의 법무부 장관들도 이런 혐의가 있고 이런 증거 자료가 있으니까 이 신병 처리를 해가지고 이 계속 수사를 진행해야 되고 기소할 필요가 있습니다라는 거 얘기를 다 했습니다.
음.
한동훈 장관이 이걸 어떻게 보면 더 잘할 뿐이죠. 특히나 노웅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재명 대표 소환을 앞두고 방탄을 할 우려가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체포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더 세게 한 겁니다. 이게 뭐가 부적절합니까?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평소에 사건, 개별 사건 보고 안 받는다라고 했다고 해서 체포동의안 설명해야 되는데 그럼 보고 안 받고 나옵니까? 그럼 내가 체포동의안 와가지고 국회에 브리핑해야 되는데 아, 저 사건 내용, 개별 사건은 잘 보고 안 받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그래도 좀 통과시켜 주시죠. 아니거든요. 이 사, 이 체포가 왜 필요한지를 알기 위해서 개별 사건에 대해서 충분히 보고를 받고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이게 자꾸 이상한 얘기 하시는데 법무부 장관이 개별 사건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보고는 받아도 되죠. 개입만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이상하게 쟁점을 틀어서 한동훈 탓하려고 하는데요. 민주당 선거 있을 때마다 정치개혁 띄우면서 맨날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겠다, 불체포 특권 이런 거 낮추겠다 그랬거든요. 본인들 내로남불하면서 부끄러우니까 지금 한동훈 장관 핑계 대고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방탄해놓고 한동훈 탓하고 있는 거다라는 천하람 어, 변호사의 반박도 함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법무부, 한동훈 장관이 있는 법무부는 어떻게 입장 냈을까요? 피의사실 공표이냐 아니냐라는 걸 두고 법무부 입장이 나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현행법 체계와 거리먼 전혀 사실과 다른 거짓 주장이다. 법무부 장관 수사지휘 여부 관계없이 칠십여 년간 개별 사건 보고받아와 표결 전 혐의, 증거, 설득력 있게 설명하는 건 당연한 임무다라고 법무부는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어, 노웅래 의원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킨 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 연습을 해놓고 한동훈 탓을 한다라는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체포동의안을 군사작전하듯 부결시켰습니다. 민주당은 일 년 내내 국회를 열어두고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넘어올 때마다 부결시키겠다는 계산입니다.
민주당은 앞으로 노웅래 의원의 경우에 체포동의안 부결했으면 앞으로 어떤 체포동의안에 찬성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후한무치한 제십구 감싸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민주당이 올해 방탄 말고 한 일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거대 야당의 의석으로 방탄 민주당, 방탄 국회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며 앞으로 자신들이 갈 길을 예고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어, 한동훈 탓은 어, 뜬금없는 탓이다. 이재명 대표 방탄 예행연습이다. 진중권 전 교수는 어, 뭐라고 했죠? 명방위 훈련 성공적으로 수행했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주장과 궤를 같이 하는 주장이었습니다. 김병민 비대위원은 어떻게 보십니까? 한 장관의 발언 때문에 어, 찬성될 수도 있던 게 부결됐다. 뭐 이런 얘기도 민주당 일각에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누가 뭐래도 일단은 방탄정당이 오명을 쓴 것, 여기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해명할 길이 없을 겁니다. 아마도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두고 여러 고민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래도 지난번에 있었던 내용들을 생각해 보게 되면 이십일 대 국회 들어서 체포동의안 부결된 전례가 없거든요. 그럼 당연히 가결을 시켜야 되는데 가결을 시키자니 조금 뒤에 있게 되는 이재명 대표의 수사 상황들 진척 속도를 보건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그러면 여기는 가결하고 나중에 부결하는 건 앞뒤가 안 맞는 행위가 되니까 민주당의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근데 여기에 떡하니 나타난 아주 좋은 하나의 변명할 수 있는 거리가 한동훈 장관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결과적으로 민주당 입장에서는 기승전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 기승전 김건희 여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승전 한동훈 장관의 문제로 귀결시키는 게 늘 민주당이 해왔던 태도 아닙니까? 본인들 스스로도 명분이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에 대한 고리를 엮어가면서 여기에 대한 변명으로 일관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결과적으로 언제까지나 노웅래 의원에 대한 체포를 마지막까지 막아세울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럼 언젠가는 노웅래 의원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기소가 됐든 재판이 됐든 그 결과가 나오게 될 텐데 한동훈 장관이 어제 얘기했던, 엊그제 얘기했던 그 상황들처럼 돈을 주고받고 있는 녹취가 있는 그대로 있고 여기에 대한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서 파렴치한 뇌물범죄형에 대한 재판이 만약 유죄로 판결되게 된다면 민주당이 해왔던 행동들에 대해서 국민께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적어도 내후년도 총선 치르기 전에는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진실 어느 정도는 규명될 가능성이 높은데 노웅래 의원을 둘러싼 민주당의 자기 방어 행위들에 대해서 국민적 평가가 뒤따르게 되는 건 이제 머지않은 시간 내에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